Lifetime natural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볼륨감 있는 복근을 만들 수 있었고 마흔두 살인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트리거입니다. 죽기 전에 복근 한번 보겠다는 마음으로 운동 시작하는 분들 꽤 있습니다. 이십칠 년 전 저도 이소룡, 아놀드 큰형님의 복근과 가슴에 꽂혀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. 복근은 지근의 비율이 높아 횟수를 많이 가져가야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그 당시에도 그런 말이 있어 다른 부위는 다 팔에서 십이 회 범위 내에서 무게를 올려가는 무게에 의한 점진적 과부하를 실천했지만 복근만은 삼십 회, 사십 회, 오십 회 이렇게 횟수를 계속 늘려가는 방법으로 운동했습니다. 물론 일 년 후인 중삼 때 어느 정도 복근이 잡히기는 했지만 다른 부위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했지만 복근만은 별 변화가 없어 고민이었습니다. 그때 문득 든 생각이 복근도 무게를 올려가면 점점 점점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cable crunch, high pulley crunch, weighted crunch를 이용하여 팔에서 십이의 범위에서 무게를 올리는 데 주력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확실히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고 lifetime natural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볼륨감 있는 복근을 만들 수 있었고 마흔두 살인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. 물론 cable crunch, weighted crunch 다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초중급자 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high pulley와 스트랩을 이용한 방법입니다. 아직 복근에 집중하여 수축과 이완을 잘 하지 못하는 초중급자분들이 온전하게 복근에 집중하면서 무게를 올리기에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
역대급입니다. 장난 아닙니다. 진짜. 와, 이거 공개도 되는 겁니까? <laughs> 와, 장난 아닙니다.
복근 장난 아니죠?
이거보다 더 잘, 잘 오는 복근 운동 없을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.
스트랩을 이용하여 under grip으로 잡고 무릎 앞쪽을 고정대에 걸어줍니다. 팔을 당겨 위팔뼈가 지면과 수평이 되게 고정해 주세요. 이때 하복근에 집중하여 수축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아무 생각 없이 하게 되면 위쪽 네 개만 주로 발달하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스팩을 만들기 위해선 하복근 집중! 숨을 내쉬면서 하복근에 집중해주고 팔꿈치가 허벅지에 닿을 때까지 복근 수축! 이때 허리를 구부려 몸을 숙이는 게 아니라 허리는 최대한 구부러지지 않게 세워주고 복근이 수축해서 상체가 동그랗게 말리는 느낌이어야 합니다. 마치 공벌레처럼. 그리고 올라올 때 복근의 긴장을 유지하며 천천히 네거티브 이에서 삼 초.
이때 복근을 최대한 늘려주고 다시 하복근에 집중! 숨을 내쉬면서 복근 수축! 이러한 방법으로 주 이 회 세트 간 휴식시간 일 분 삼십 초 내외로 사에서 육 세트, 열두 개 성공하면 무게 증량, 아홉 개에서 열한 개 무게 유지, 여덟 개 다음 세트 무게 감량하는 방법으로 점진적 과부하를 실천해 보세요. 여러분이 육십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로 열두 개씩 오 세트를 네거티브 정확하게 이에서 삼 초 지키면서 할 수 있게 되는 날, 여러분도 이렇게 볼륨감 있는 복근을 갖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엄지척 구독과 그리고 최저가 도전 미트리 가성비 최강 마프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트리거 끝! 나!